다음은 성경 봉독 시간입니다. 이 청년부 부회장이신 민재윤 청년 나오셔서 미가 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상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할 것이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낮이 깜깜할 것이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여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아버지, 엎드린 성령 축제 이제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희들도 헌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임재하심을 뜨겁게 만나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일하시는 축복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람 왔다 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경험하고 내가 만난 그 하나님 때문에 저희들 기뻐하며 평생을 하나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수고한 모든 손길들에게 복의 복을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엎드림 헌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큰 영광 받아 주옵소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 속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성령 충만한 사역의 특징입니다. 성령 충만함. 엎드림 성령 축제라고 그러죠. 엎드림 성령 축제, 성령 받고 능력 받아서 힘있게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미가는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냐, 제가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립니다. 여호와와 같은 자가 누구냐, 이런 이름을 가진 선지자입니다. 그는 작은 이사야라고도 부르고 이사야와 같은 시대에 사역을 했고, 그래서 미가 이름은 잘 모르지만 이렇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중점의 말씀은 8절입니다. 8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한번 화면 띄워주세요. 화면 자, 같이 생각해 보면서 눈으로는 읽고 머릿속으로는 생각하고, 아, 이 말씀이구나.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아멘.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성령으로 충만하니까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하는 이건 미가 선지자의 간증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말도 했고 글도 남긴 사람입니다. 엠마오로 간 두 제자가 예수님을 가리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라고 말하고 있는데 누가복음 24장 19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예, 이 당시에 예수님을 표현할 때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라. 어떻게 달리 표현할 길이 없어요. 오늘날처럼 우리가 글로 다 되어져서 아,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천국 간다. 이거 우리가 알지만 이 당시에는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그들이 엠마오로 내려가면서 나사렛 예수의 일이다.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하는 행동에 능한 선지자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어쨌든 미가 선지자도 동일하게 말과 일을 했습니다. 선지자 가운데는 훌륭한 선지자라도 글을 남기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엘리야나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은 일하는 능력은 훌륭했지만 글을 남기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미가는 글과 말에 다 능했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의 성령으로 충만했다. 영으로 충만했다는 거예요. 자, 베드로후서 1장 21절입니다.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예언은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여러분 다 성령 감동하심을 받으시고 엎드린 성령 축제 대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엎드린 성령 집회는 참 여러 가지 일들도 많았고 잠깐 이 사이인데 다사다난했던 그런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근데 하나님이 하시니까 엄청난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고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아유 무슨 일이 있으려고, 예 무슨 일이 있어요. 성령이 일하시니까. 자, 성령의 감동을 입어 하나님께 받아 미가서를 기록했습니다. 미가서는. 그리고 능력 있는 설교자로서 권능도 받았다는 것.
이사야 11장 2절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그러니까 메시아 위에 강림하신 성령과 미가 위에 강림하셨던 성령은 같은 성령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11장 2절을 보면 11장 2절 다시 한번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11장 2절 같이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아멘. 이러니까 성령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안 받아야 되겠습니까? 받아야 되겠죠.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강력한 성령의 임재 안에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달라고 기도하는. 그래서 성령은 지혜의 영이고 그 다음에 총명의 영이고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고 모략과 재능의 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가 살던 시대는 굉장히 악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미가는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기 때문에 성공적인 사역을 할 수가 있었어요. 미가 선지자는 유다 왕들 가운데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에 사역을 했던 왕이라고 선지자라고 제가 몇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요담 왕과 히스기야 왕은 훌륭한 왕이었지만 미가가 주로 사역을 했던 시대는 아하스 왕 시대였습니다. 아하스 왕은 유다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 아하스 왕입니다. 아하스 왕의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서로 연합하여서 아하스 왕을 치게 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르신 베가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 왕에게 뭐라고 했냐면 저 연기 나는 두 부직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한 르신과 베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를 의뢰해라. 제발 왕이시여. 이 말은 제발 왕이시여. 저 르신과 두 부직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한 르신과 베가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여호와를 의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왕에게 여호와의 전에 있는 보물들을 뇌물로, 여호와의 전에 있는 성전에 있는 보물들을 뇌물로 가져다 주어서 그가 아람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를 치게 했다는 것. 또한 아하스 왕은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려고 다메섹으로 가서 다메섹의 신을 받아들여 그 신을 섬겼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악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아하스 왕을 망하게 하셨어요. 아까 우리 찬양 인도하는 우리 정소연 집사님 보니까 와, 날라다니대, 춤을 추대, 와, 얼마나 신바람나. 그게 <laughs> 끼가 있으니까, 찬양에 끼가 있으니까 얼마나 신바람 난 거야. 내가 맞아요. 성령. <laughs> 성령 충만한 끼가 있어. 영적인 키가 있기 때문에 막 이렇게 막 최고의 기쁨이야. 그 시간만큼은 어떤 것으로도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게 바로 영적인 기쁨이에요. 어쨌든 이렇게 우상숭배하니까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을 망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영원한 고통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섬기면 하나님께 우리를 축복하시고 영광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미가가 사역했던 시대는 아하스 왕의 시대였고, 아하스 왕의 시대는 흑암의 시대고 배교의 시대였습니다. 이런 악한 시대에 미가가 어떻게 해서 말과 글에 능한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했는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뭐예요? 무엇 때문인가요? 그럴 때 한마디, 여호와의 신으로 충만함을 입었기 때문이다. 믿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 물들지 않고 악한 영에게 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성령 충만이 필요해요. 우리는 성령 충만을 주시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 받고 능력 받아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만이 악한 시대에 악한 사단에게 해를 당하지 않고 우상에게 넘어지지 않고 진리를 따라 하나님의 축복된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가 선지자의 <clears throat> 성령 충만한 사역은 특징은 어떤 것인가? 자, 그럼 성령 충만한 사역은 어떤 것인가? 죄와 허물을 다루는 거예요. 성령 충만. 요한복음 16장 8절, 자, 읽어주세요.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시면 세 가지로 세상을 심판하신다고 말하고 있는데, 먼저 죄의 문제예요. 예수님께서 죄란 뭐냐? 죄는 여러 가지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죄 때문에 괴로워서 나 이 죄를 안 짓고 싶은데 여러분 밤새껏 고민해도 저 같은 경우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이게 별것도 아닌데 나를 괴롭게 하는데 하나님 나 이것 좀 물러쳐 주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는 물러가라. 별 난리를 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가 필요하다. 하나님 은혜가 필요해요. 자, 그럼 죄는 큰 가지로 한 가지로 하나로 정리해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이것을 보혜사 성령님께서 오셔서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을 때 죄를 버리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하는 목적과 의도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교회가 부흥되고 성령께서 역사할 때 백성들의 죄를 드러내시고 거룩함을 낳게 하시는 거예요. 자, 누가복음 1장 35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아멘.
성령은 거룩한 자를 낳습니다. 성경은 성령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로마서 1장 4절은 성결의 영이라고 말하고 있고 마태복음 3장 11절은 성령이 예수님께 비둘기처럼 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3장 16절에는 제자들에게 불같이 성령이 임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신 분이고 성령의 불이 임하면 세 가지를 태웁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면 첫 번째, 죄와 사단과 질병을 태워버려요.
그래서 제자들은 성령을 불처럼 받게 된 것입니다. 또 성령을 불처럼 받음으로 제자들이 일어나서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는 설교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오늘날 성령이 베드로에게 불처럼 임했을 때 베드로가 일어나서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는 설교를 합니다. 그 말에 백성들이 마음이 찔러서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떻게 할꼬 이렇게 말하며 사도들을 따라다녔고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이 기록되었습니다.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죄를 버리고 거룩함을 이뤄가는 삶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성령 충만한 두 번째 사역은 뭐냐? 권능 있는 사역이에요. 능력 있는 사역이라는 거예요. 미가는 성령 충만해서 권능과 공의와 재능으로 체험을 받았습니다. 권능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힘, 파워예요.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힘은 성령의 역사예요. 공의는 악과 선을 구별할 수 있는 판단력이고 재능은 하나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실천력을 말합니다. 이 세 가지 가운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권능이에요. 성도들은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되는, 성령이 임하면 가장 먼저 능력이 나타나는 것. 믿습니까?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갑자기 내가 뭐가 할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거야. 나 이거 할 수 있어요. 누가 뭐 이거 할 사람 누구 있나요? 야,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이게 바로 내가 예수에 미쳤기 때문에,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권능을 받으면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복음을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사람들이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한 이유가 왜 그러는가? 우리가 여러 가지 말하는데 사실은 능력이 없어요. 권능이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그랬어요. 성령이 임하신 제1차 증거는 권능을 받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다 권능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권능을 다 받으시라는 거예요. 주여 나에게 권능을 주옵소서. 내가 이 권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 힘 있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권능을 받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됩니다. 미가 시대 유다 백성의 선지자들은 성령을 조롱했어요. 자, 미가서 2장 7절에 보면 너희 야곱의 족속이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지 아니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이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니. 그래서 오늘날도 많은 사람이 성령을 무시하고 대적을 해요. 그리고 기도하지 않고 기도한 사람을 우습게 여겨요. 오늘날 정말 우리나라가 망해도 천번 만번 망해야 되는데 그래도 아직도 기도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정말 가슴을 끌어안고 기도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이 아직은 그래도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들을 귀하게 여겨야지 무시하면 안 돼요. 기도하지 않고선 성령 충만을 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이고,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하는 이유는 죄와 사탄의 악을 이기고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
믿습니까? 이 여러분에게 성령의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시라는 거예요. 21세기는 오늘날 21세기죠. 아하스왕 시대보다 우상숭배와 성령에 대한 조롱이 굉장히 심한 시대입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서 권능을 받고 예수님을 증거하고 바르게 정의롭게 살아가야 그렇게 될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서 구원해야 될 영혼들이 정말 수도 없이 많아요. 하나님의 교회는 다른 것으로 부흥되지 않아요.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직 여호와의 영으로 교회가 부흥이 있고 여러분 심령의 부흥이 있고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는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가능하다. 그래서 이번 엎드림 제5차 성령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성령들이 곳곳에 임하고 여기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게 교회가 터질 것 같아서 큰일인데 막 터져갖고 죄들이 다 떠나가고 어둠이 물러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교회가 부흥되고 선교를 결국은 선교하게 되고 하나님께 주목받고 축복받는 나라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우상숭배는 절대 안 돼. No, no, 안 된다, 안 된다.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우리 자손을 옳은 길로 영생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신 하나님인 줄 아는 것. 그래서 나는 누가 뭐래도 예수만 믿습니다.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누가 뭐래도 예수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예수가 답이고 예수가 능력입니다. 이렇게 선포하시는 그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우선 죄를 다루는 것. 그래서 죄가 떠나가고 거룩함을 이루고 권능을 주어서 우리의 권능을 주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성령 충만한 사역은 비진리에 대해서 진리를 지킵니다. 자, 미가서 3장은 악한 시대 악한 지도자들에게 대한 심판을 경고하는 것인데 1절에 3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1절에 3절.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네, 여기서 네 종류의 지도자가 나오는데 첫째는 우두머리예요. 우두머리는 11절에 보면 뇌물을 위해서 재판한 사람, 즉 판사들, 오늘날 말하는 판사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미가 시대의 판사들 뇌물 받고 재판을 했습니다. 뇌물을 주면 무죄고 뇌물을 안 주면 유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 시대의 판사들은 우두머리가 되어서 못된 짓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들이었다. 돈이 전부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의 통치자인 정치가들이요. 왕과 방백들은 하나님께 공의를 실행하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선을 미워하고 악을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었으니까 백성들이 가난하고 힘든데 그들의 그것까지도 뜯어 먹었다는 것. 돈이라면. 그래서 왕과 방백들이 백성을 잡아먹는 식인종 같은 짓을 했다는 것.
그래서 판사가 잘못되고 정치가들이 잘못되었는데, 그럼 목사들, 오늘 말하는 목사들은 잘 되었는가? 아니에요. 나쁜 목사들이 많았다는 거야. 한번 11절 한번 여러분 성경책에 11절 한번 읽어주세요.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삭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예, 그냥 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위해서 쳤어요. 판사와 정치가와 종교 지도자들이 부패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재앙을 내리시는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 3장에 두 번 반복된 말씀이 있는데 4절을 먼저 읽어주시면 4절하고 7절.
그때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릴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도 하나님께 얼굴을 돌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싫으면 못 들은 척 안 들은 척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그들을 버리셨다는 끝에 가서 버리셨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는 떠나지 아니할 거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거짓 교리를 가져오고 거짓된 신을 섬기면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느 시점이 되면 돌아오지 않는가는 강을 건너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고 그들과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된다는 것. 그래서 이런 악한 지도자들이 기도에도 응답하지 않고 악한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습니다. 미가 시대의 가장 악한 왕은 아하스 왕이었다고 그랬습니다. 그가 했던 행동은 가장 사악한 짓이었어요. 아수르 왕 디글렛 블레셋을 만나러 다메섹에 가다가 다메섹 신전을 보고 신전 설계도를 구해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모습입니다. 우리아에게 보내는 제사장 우리아에게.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놋으로 만든 단을 헐어 북쪽 한 구석에 던져놓고 다메섹 제단을 만들어서 다메섹 귀신들에게 제사를 드립니다. 또한 물두멍도 치웁니다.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신은 낭실도 밖으로 옮겨버렸어요. 제단은 짐승의 피로 사람의 제사를 받는 것인데 제단을 치웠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간의 제사를 받는다는 사제의 진리를 부인하는 거예요. 사람이 악하면요, 끝도 끝도 없이 악하더라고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그리고 물두멍을 옮긴다는 것은 인간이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는 성화의 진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낭실을 성전 밖으로 옮겼다는 것은 안식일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 주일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 아하스 왕은 사제의 진리도 부정했고 모든 걸 다 부인했습니다. 안식일도 부정했습니다.
우리는 6일 동안, 요즘 5일 동안 일하지만 어떤 6일 동안 그래도 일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6일 동안 자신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일은 최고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는 날로 드려야 된다는 것 믿습니까? 우리 교회는 그래도 예배하고 기도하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주일만큼은 성경도 읽고 기도하고 봉사도 하고 너무나 감사해요. 수고하신 모든 분들을 보면 정말 저절로 감사가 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천배만배로 갚아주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주일날 저녁에 밥을 우리가 열심히 먹잖아요. 우리 장로님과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이 정말 수고하는데 저절로 고기가 숙여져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들 잘 먹는지. 우리 학생들은 뭘 줘도 다 통과, 통과. 쟤네들 배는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 이게 그래도 이렇게 하시면서 기뻐하시면서 이렇게 헌신하는 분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다고 뭐 다른 봉사는 아니, 다, 자기들의 모든 봉사일 다 하고 주일날 저녁에 이렇게 수고하는 것을 보니까 너무나 감사하죠. 어쨌든 오늘날은 이제 코로나 이후로 주일 오후에 이제 저녁 예배 대신 이제 오후 예배를 드렸는데 이것도 없어진 교회들 너무나 많이 안타까운 일이에요. 교회는 절대로 주일날 예배가 누누이 드려져야 된다. 저녁 예배 드리지 않고 여러분 집에서 뭐 하세요? 저녁 예배 드리지 않으면 뭐 해요? 놀러도 가고 백화점도 쇼핑도 가고 뭐 여러 가지. 주일날은 무슨 일이 있어도 돈을 쓰면 안 돼요. 우리 교회는 뭐 비공식적으로 뭐 개인적으로 돈을 쓴다는 소문은 들리기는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절대. 왜 웃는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닌가? 근데 절대 공식적으로는 주일날 돈 안 쓴다. 믿습니까? 그래 돈 쓸 일 있으면 우리 학생들 청년들은 미리미리 다 사다 놔. 토요일날. 다 사다 놓고 그냥 주일날 없으면 말고. 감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철저하게 주일의식이 이게 돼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어쨌든 우리는 주일날만큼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고 기뻐하며 감사하며, 아셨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하스 왕은 성경의 진리도 부정했던 사람. 그러나 미가 선지자는 성령 충만을 받고 예수의 피로 죄사함을 받는 사죄의 진리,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함을 받는 성화의 진리, 인간은 일주일에 하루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안식일의 진리를 지켜나간 하나님의 사람이었다는 것. 그러면서 여러분, 그러면 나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난 주일 지키려고 애를 쓰거든요. 믿음 생활 잘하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라 이렇게 인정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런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다원론이 여러분 많이 나오죠. 다원론이란 말이 들어봤죠. 예수님을 믿는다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종교를 믿어 천국 간다는 소리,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건 마귀의 소리고 귀신의 소리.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인간의 다른 그 어떤 것으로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답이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유일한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걸 여러분 믿으면서 믿음으로 다시 오늘 또 승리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고 이번 내일부터 있을 엎드린 성령 집회 열심히 여러분 기도로 동역하시고 또 열심히 같이 동참하며 헌신하며 수고하며 여러 가지로 작은 교회 살려니까 교회가 예배당은 교회 전체적인 작은데 이 엄청난 일들을 하려니까 여기저기서 막 난리가 난다. 그래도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보면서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믿습니까? 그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우리가 또 거기에 쓰임받는 그런 도구가 된 것도 감사하고, 여러분 이번 성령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 큰 구원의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불로 내 죄를 태워 주시옵소서. 주의 권능의 역사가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하셔서 어둠이 물러가고 악한 영이 떠나가고 회복의 은혜가 다시 한번 임할 줄로 믿습니다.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바른 예배자로 살아가시기 바라고 이 땅에 희망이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희망의 역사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나에게 성령의 불을, 우리 같이 기도하는데 성령의 불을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내 죄를 태워 주옵소서. 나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전능하시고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성령 집회를 하루 앞두고 저들로 헌신 예배를 드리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내 죄를 태워 주옵소서. 주여 나에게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고 나를 이겨 죄를 이기고 원수마귀 사단의 권세를 넉넉히 이겨서 아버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도와주시고 세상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리로 선포하시는 그런 능력 있는 역량 있는 종들이 불같이 나길 원합니다. 엎드린 성령 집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기름 부으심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고이용 전사님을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 수없는 돕는 손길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기쁨으로 감사하면서 이 사역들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영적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축복합니다. 큰 영광 받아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은혜를 만만 감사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 주옵소서. 죄를 태워 주옵소서. 주의 권능을 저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나를 이겨 죄를 이기고 원수마귀 사탄을 넉넉히 이겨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되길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저희를 마음껏 사용하시고 축복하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3박 3일 4일 동안 아버지 성령의 은혜가 크게 임하길 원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큰 영광 받아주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